신영승 합참의장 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유엔에서 어, 연설을 하셨죠. 그거 보고 뭘 느꼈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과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독립선언문 혹시 기억납니까? 대한민국은 독립국이고 조선의 주인은 국민이다. 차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야 이러한 것을 세계 만방에 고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나라를 잃었던 서름을 폭발하면서 울분을 토했던 그 장면과 십이삼 내란을 극복하고 유엔에서 당당하게 세계 민주주의를 복원했음을 알리는 것이 그렇게 자랑스럽고 눈물 났습니다. 십이삼 내란 당시 후보자는 어떤 직책을 했습니까?
예, 전략사령관 직책을 수행했습니다.
그때 비상계엄 명령을 받고 무엇을 했습니까?
예, 지휘통제실에서 합참에서 비상계엄 관련해서 경계태세 상향과 관련된 비상소집만 실시를 했습니다.
비상계엄이 잘못됐다는 걸 알았습니까?
비상계엄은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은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모든 국민은, 대다수 국민은 그것이 불법적이고 너무 잘못됐다고 하는데 그럼 왜 그때 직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군인으로 상황 판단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수도권 국민은 목숨 걸고 여의도로 달려왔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은 발령되자마자 잘못된 걸 알기 때문에 해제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국회로 국회로 국회 담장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공무원 백십사만 중에 딱 한 명만 이에 저항하고 사표를 던졌어요. 법무부의 유역감찰관. 근데 우리 군은 수백 명의 장군 중에 직을 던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시대 정신은 내란을 극복하지 않고는 다시 역사는 반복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후보자는 그때 직을 못 던지고 용기 없이 거기에 부하 내동 잠시라도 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께 사과해야 된다고 봐요. 사과하시겠습니까?
오늘 모두 발언에 국민께 사과를 실시를 했습니다.
한 분 하고 두 분은 못.
그 마음은 같습니다. 더 이상
다시 한번 하세요. 진정 어리게.
우리 군이 요건과 절차를 갖추지 않은 비상계엄에는 다시는 관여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관여하는 게 없을 것이란 거는 미래고 그때 제대로 직을 못 던진 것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해야 되는 거죠.